안녕 친구들, 쩌버쩌버 종이 쩌버 쩌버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접어볼 거는 우리 바로 요거! 오, 얘가 뭐지? 이게 뭘까? 이거는 바로 UFO 비행기입니다. 이 일반적인 비행기가 아니라, 비행기 모양의 비행기가 아니라 UFO 모양의 비행기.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날리면 얘가 안에서 바람이 돌아서 휘 이렇게 날아가요. 어떻게 날아갈지 궁금하죠? 한번 보여드릴게요. 뿅! 우와, 부드럽게 잘 날죠? 같이 한번 UFO 비행기 만들어 봐요. 우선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. 색종이에 얘를 삼각형으로 접습니다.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. 꾹, 쭉, 꾹, 쭉. 그리고 핀 다음에 반대편에도 삼각형으로 접을게요. 모서리 잡아주고 꾹, 쭉, 쭉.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. 이 상태에서 이 밑에를 위로 한번 중앙에 맞춰서 접어줄게요. 접고 나서 한 번 더 얘를 위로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한 번 더, 그리고 한 번 더 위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다 접었으면 이제 한번 전부 다 펴주세요. 쭉 핀 다음에 이제 지금 여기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반대로 하나씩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다시 접어주세요. 얘도 앞쪽으로 이렇게 모양을 완성해주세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전부 다 핀 상태에서 지금 여기 있는 접힌 선 따라 안쪽에 한번 접고, 그리고 뒤집어서 한번 접고, 선 따라서 앞으로 접고, 선 따라서 뒤로 접고, 선 따라서 앞으로 접고, 선 따라서 뒤로 접고, 선 따라서 다시 앞으로. 이러면 끝! 여기에서 우리 풀을 준비해주세요. 이 풀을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세요. 이 밑에 부분.
여기 풀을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발라주세요. 이 상태에서 얘를 동글게 동글게 뒤집어주세요. 그리고 반대편이랑 같이 이렇게 밑에 일자가 되도록 풀을 붙여줍니다. 이렇게 꼭지점 맞추자. 이렇게 풀을 붙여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끝을 둥글게 좀 만들어주세요. 짜잔! 우리 UFO 비행기 이러면 완성된 거야. 지금 이 밑부분을 잡아서 하늘로 살짝 던지면, 하늘로 이렇게 살짝 던지면 얘가 바람을 타고 슝 이렇게 날아가요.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서 재밌게 날려보세요. 그러면 안녕! 쩌버 좋아요, 구독 잊지 말아요.